오늘 인터뷰는 노동이 존중받는 여수라는 주제를 정한샘 여수시 도시공단 위원장과 함께 환경미화원 노동자들에 대한 노동 환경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
어제죠? 여수시의 최영필 의원과 민덕희 의원 공동 주최로 환경미화원 노동 환경 개선 간담회를 했는데 어떤 의미 있는 시간이 됐는지,
지금까지 환경미화원들한테 그렇게 관심이 사실 없었어요. 그리고 현대화 장비를 사준다. 이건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환경이 바뀌어야 되는데 환경은 그대로고 장비만 업그레이드 된다면 그게 별로 달라지지 않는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 의원님들도 그렇고 시 관계자분들도 모두가 다 현실을 잘 알았다고 생각을 하는 측면에서 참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좀 이런 이야기나 시간들을 좀 만들어서 많은 시민들이 서로 노동이 좀 존중받고 또 열악한 환경에서 근무하는 환경미화원 노동자들에 대한 좀 인식도 개선될 필요가 있지 않겠나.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좋은 시간이 아닌가. 저 또한도 지켜봤는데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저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와 연장선에서 시민들이 그 도시공사에서 근무하는 환경미화원들에 대한 정확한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시민들의 편의 생활을 위해서 생활 폐기물, 또 음식물 재활용을 수거하고 있고, 또 도로를 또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공단이라는 이 공기업에서 다 운영을 하기 때문에 서로 협업하는 관계에서 굉장히 효율성 있게 움직이고 있고, 또 우리 스스로가 사실 일을 하면서도 시민들한테 불편을 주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환경미화원의 업무는 거의 새벽에 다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시민들이 봤을 때는 그냥 쓰레기를 버렸네? 없어졌네? 이거겠지만, 저희가 새벽부터 나와서 쓰레기를 한 번에 다 싣고 가는 과정들을 한번 보신다면은, 아, 이런 일을 하구나 라는 거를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보통 저희가 새벽 5시에 와서 15시 퇴근을 하고 있거든요. 토요일까지는 동일하고 일요일은 22명의 인원이 생활 폐기물만 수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저희가 관광도시다 보니까 관광도시 그리고 시민들이 많이 있는 유동거리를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일하시는 분들은 거의 365일 다 일을 하시죠.
환경미화원들의 산업재해율이 상당히 좀 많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크고 작은, 그리고 산업재해가 발생, 그렇다면 산업재해가 발생하는 원인이
네. 네. 평균적으로 제일 많은 게 질병이거든요. 질병이 평균 5년 평균 25건이고 그 외적인 것들이 베임, 찔림, 접질림 등등인데, 환경미화원들은 휴식이 보장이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주 6일이라고 하루 쉬고 다음날 출근하고, 어떤 분들은 토요일, 일요일 다 일을 하기 때문에 몸이 온전히 휴식을 못한 상태에서 일을 해서 좀 노동의 강도도 있지만 축척을 풀어주지 못하니까 산재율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달라지지 않았어요. 10년이나 20년 전이나 똑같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순천이나 광양은 그 활용도를 다르게 보는데 여수는 그 활용도를 똑같이 보고 있는 거예요. 현대화 장비든 안전 장구든 그런 것보다도 수거 방식을 좀 바꿔야 된다. 그리고 관광객들이 봤을 때도 새벽에 한번 나와서 보면은 낭만의 거리가 아니고 쓰레기의 거리가 돼버리거든요. 이런 걸 바꾸려면은 사실 정책적으로 많이 필요하다. 근데 공단에서는 그런 걸 하지 못해요. 예산적인 문제도 있고 직접적인 주인이 아니다 보니까 공단에서는 시에서 예산을 받아야 되고 승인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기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결정을 지을 수 있는 구간이 아니에요. 하다못해 저희가 퇴근을 체육대회를 한다고 빨리 가더라도 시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모든 거 하나가 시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공단하고의 대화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속적으로 시나 또 시의회에서 좀 나서서 개선 방향성을 좀 생각을 하면서 같이 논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금이 되게 많지 않냐. 요즘에 뭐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자세하게 시민들이 알 수 있는
환경면의 임금이 금액으로만 보면, 연봉으로만 보면 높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실태를 속속히 살펴보면요, 근무를 365일 중에서 365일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보통 52일, 일요일만 쉬고 한 300일 정도 하시는 분도 있어요. 출퇴근 외의 목적으로 개인 차량을 많이 사용하고요. 저희는 새벽부터 나오기 때문에 두 끼를 많이 먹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한 끼를 주려면 근무 체계를 좀 바꿔야 되지 않겠냐. 보험도 일반적으로 공단에 다녀도 보험이 5만 원인데 환경미화원은 직종이 높아서 보험이 8, 9만 원 돼버려요. 그리고 여기 운전원들은 회사에 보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혹시 몰라 자기의 운전자 보험도 넣어요.
그런 조직 개편이나 아니면 이럴 때 우리 그 노동조합의 어떤 의견이나 뭐 이런 것은 조금 안 들어가나요?
어차피 조직 개편을 할 때 의도가 뭐냐에 따라서 가는 거다. 시의 의도대로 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조직 개편에 노동조합이 제대로 들어가서 얘기를 해야 된다. 노동자들을 대변할 수 있는. 저도 일하면서 가장 고마웠던 분이 있었거든요. 매일 오래요. 커피 마시고 복숭아 아이스 찾은다고. 그런 분이 계시고, 저희가 차 타고 지나가면은 쓰레기 치우면은 수박도 주시고 이렇게 노고를 알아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시민들이지, 우리들 입장에서는 공단이나 시가 아니더라고요. 시민들이 노고를 알아주지, 그리고 새벽을 여시는 분들이 우리 노고를 알아주더라고요. 우리가 일하는 거 보니까. 공단이나 시는 우리의 일을 직접적으로 해보진 않으니까 우리의 노고를 잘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 문제를 빗대어 보면은 조직 진단을 할 때 우리의 문제를 우리가 정확히 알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올해죠, 올해.
네.
올해 이 노조가 1노조, 2노조, 이 노조가 통합이 되면서 뭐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좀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통합을 궁극적으로 하는 이유는 한 가지거든요. 노노 갈등입니다. 사실 노동조합이 틀리다는 이유만으로 노노 갈등이 너무 심했었어요. 야, 너 어느 노조야? 너 1노조야? 너 2노조야? 그런 노노 갈등이 없어져야 된다 라는 취지가 가장 컸었고요. 그 취지에 모두 동의를 해서 통합을 했습니다. 그 통합을 하고 나니까 사실상 좋아요. 노동 강도는 달라지지 않았지만 근로자들 간의 갈등은 사라졌습니다.
음,
그리고 한 목소리가 되었다. 혹자들은 통합되고 얼마 가겠느냐, 또 노동조합 해산되지 않겠냐 라고 말을 하는데 그럴 분위기는 전혀 없고요. 지금은 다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솔직히 싫을 수도 있어요. 한 목소리 내면은 좀 불안 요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희 근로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는 사실 공단보다는 시 직영화가 돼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음,
어떤 이유에서인지 시가 직접 고용을 하지 않고 이렇게 간접 고용을 하는지 사실 궁금하고요. 사실 그 직접 고용을 하면은 일어나도 되고 시의 민원을 넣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걸 자체적으로 처리할 수도 있고, 그리고 공무원들이 아주 자주 바뀌더라도 그 생태계가 있기 때문에 생태계가 바뀌지 않거든요. 그런 면에서 시의 직접 고용이 제일 중요한 과제가 아닐까라는, 사실 공무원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관료적인 분들이 와서 3년 시간 때우기식, 그리고 내가 국장이야, 국장 출신이야 라고 와서 그냥 골프만 치고 장어만 먹고 갔던 뭐 그런 식의 이사장은 필요 없다.
음.
공무원이 와서는 달라지지 않는다. 이 자리가 그 보존식의 자리가 되면 안 되고 발전하는 자리가 돼야 되는데,
임원추천위원회가 있잖아요.
네,
거기에 우리 노조가 들어가나요?
안 들어갑니다.
그 심사하는 과정에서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의 관점에서 이분들에 대한 부분들이 과연 맞겠냐, 안 맞겠냐. 저는 좀 그게 좀 필요하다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그 임원추천위원회는 사실상 각 시의회에서도 하고 공단에서도 하고 시정부에서도 하는데, 공단의 임원추천위원회에 노동조합이 들어갈 수는 없어요, 법적으로.
예. 네.
근데 노동자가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네.
노동이사제라는 제도가 있는데, 그 노동이사가 된다면 이사회에 들어가서 임원 추천을 할 권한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노동이사제가 전국적으로 이제 부활이 된다면 아마 지자체부터 시행이 될 건데, 그러면 지금은 아니라도 차후에 임원추천위원회에 우리 노동자의 발언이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전에 뭐 시정부에서 아니면 의회에서 해준다면 조례상으로 만들어주면 굉장히 고마울 것 같습니다.
노동이 존중받는 여수가 되려면 우선적으로 정치가 좀 변화되지 않겠나.
네, 네, 맞습니다. 사실 경기도가요, 임금 저하 주 4.5일제를 시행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 도지사는 도대체 뭘 하고 있나, 시장은 뭘 하고 있나, 그리고 전라도가 민주당의 텃밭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
텃밭인데 오히려 외면받고 있지 않나. 제가 교섭을 들어가면은 항상 말을 하는 게 있거든요. 어차피 정부의 기조가 바뀌고 법이 바뀌면 따를 건데 우리가 굳이 먼저 해야 되냐. 이게 지금 여수시의 시행 실태거든요. 아무리 곧 법이 바뀌더라도 먼저 해서, 먼저 기자님이 말한 것처럼 먼저 알려주는 것도 사실 여수가 그래도 노동적으로 아니면 그 외적으로 노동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다 앞서고 있구나. 어차피 될 거라면 먼저 나서서 한 발짝이라도 가보자. 노동자 출신 위원장도 있더라고, 위원님도. 근데 그분들은 전혀 나서질 않고 있거든요. 본인들이 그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나서지 않고 오히려 비노동자 출신인 시의원님들께서 나서는 자체가, 이게 내년에 지방선거는 좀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된다. 노동자 출신 정치인이라고 해서 다 노동자 편을 들은다고 생각은 안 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그분들의 철학이 있고 다 의견이 틀려서 우리가 너무 과한 요구를 하면 그분들도 이건 아니지 않냐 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논의조차도 안 했다는 거거든요. 사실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 표 필요할 때만 와서 인사하고 가는 사이는 저희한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그분들이 와서 저희랑 대화를 한 번이라도 하고 맞다, 아니다, 옳다, 그르다를 논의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멀쩡하게 출근했으면 멀쩡하게 퇴근하거든요. 또 멀쩡하게 입사를 했으면 멀쩡하게 퇴사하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한 일터에서 공정하게 임금을 받고 안정적인 생활을 하면서 살아보자라는 건데, 이게 그렇게 어렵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제가 노동조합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서 사실 공약을 좀 걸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큰 거 아니잖아요. 소박하거든요. 우리 그 노동부 장관으로 되신 분도 꿈꾸는 기관사라 그러지 않습니까? 저희도 뭐 말만 잘 지내면 꿈꾸는 청소부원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로 안정적인 직장인 노동조합은 최우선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있었지만 민주노총도 그걸 최우선으로 보고 있고, 저도 그렇게 배워왔고, 지금은 제가 바라는 점은 딱 그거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안정적으로. 네.